Z플립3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한번 이제 살펴보죠. 카메라 어떻게, 외부에서 카메라를 어떻게 쓸까요? 여기 측면에 보면 빅스비 버튼 및 지문인 센서 버튼이 있어요. 요건 볼륨 버튼이고, 예, 이렇게 볼륨 버튼, 빅스비 버튼이에요. 여기를 접은 상태에서 카메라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빠르게 빅스비 버튼 요걸 두 번 눌러주세요. 카메라가 켜졌죠? 이 상태에서 터치, 카메라가 촬영되었습니다. 터치, 카메라가 촬영되었습니다. 동영상은 왼쪽으로 이동, 동영상 한번 터치, 동영상 터치. 자, 동영상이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영상 실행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터치. 외부 창에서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 있고 편리하네요. 네, 편리해요.
그리고 전원 끄고, 그리고 또 외부 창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기능들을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배경화면을 이렇게 사진을 원하는 걸로 이렇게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시계 보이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메일 온 거 이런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왼쪽으로 가면 음악, 날씨, 오늘의 일정, 이런 거, 음성 녹음, 타이머 이런 거 다 실행할 수가 있어요. 외부 창에서 위젯 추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삼성페이가 편한데요. 꺼진 상태에서 터치 두 번 하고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등록된 삼성페이 카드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결제할 땐 오른쪽에 지문 인식을 하시면 돼요. 카드 누르고 지문 인식, 지문 인식 센서를 대시면 돼요. 또 다시 한번 볼게요. 오른쪽 메시지 온 거, 메일 온 거 이런 걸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 꺼져 있어요. 꺼져 있는 상태에서 터치 두 번 켜지죠. 왼쪽으로 옮기면 음악, 날씨, 오늘의 일정 이렇게 다 보실 수 있고, 다시 꺼진 상태에서 터치 두 번 켜고 위로는 밝기 조정이 된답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다양한 기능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많이 예뻐지고 얇아지고, 정말 사용하기 편리하네요. 후레쉬도 한번 켜볼까요? 후레쉬 켜고 싶으시면 빅스비 버튼이 활용도가 높은데, 빅스비 버튼 2초간 누르시고 얘기하세요. 이렇게 2초간 누르시고 후레쉬 켜줘. 후레쉬 켜줘. 후레쉬 꺼줘.
네, 실행했어요.
편리한 기능이네요. 그냥 빅스비 버튼 누르고 후레쉬 켜줘.
네,
후레쉬 꺼줘.
실행했어요.
전원 꺼줘.
전원을 끌까요?
네. 네. 전원까지 이렇게 꺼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빅스비로 다 돼서 편리하네요.